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일반대학원 부원장과 인하융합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이민백 교수입니다. 인하대학교는 연구 중심의 종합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의 연구는 거의 대부분 대학원에서 수행하는 구조입니다. 그런 면에서 대학원의 학사 행정과 대학원 혁신사업을 주도하는 인하융합연구원을 동시에 맡는 것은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학석사 연계 과정의 개발이나 연구중심 대학의 기반이 되는 대학원의 장학제도의 전면적 확대, 대학원의 융합전공 개설과 같은 일은 이러한 시너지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NSTAR가 추구하는 융합연구는 눈앞의 성과보다 앞으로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융합형 인재 양성과 또한 지속될 수 있는 연구 문화를 만드는 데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전공 간의 벽을 낮추고 다양한 전공의 연구자들이 함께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는 협력의 분위기를 만드는 것, 또한 연구의 지속 가능성을 돕는 것이 대학원에서 추구하는 바입니다. 이를 위해 대학원생을 포함한 학내 구성원들에게 핵심 공통교과 과정을 제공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연구윤리나 데이터 분석, AI 활용과 같은 공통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제공하여 앞으로 어떤 분야에서도 융합연구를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라기로는 이 교육과 연구가 함께 움직이면서 그 결과가 다시 지역과 사회, 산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로 이어지는 연구 문화를 만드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아이디어와 다양한 경험이 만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지속 가능한 협력과 노력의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저는 돌아보면 훌륭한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후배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은 호기심과 꾸준함입니다. 여러분이 연구하는 분야에서의 깊이와 또 융합으로 넓혀가는 지식의 범위는 꾸준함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옆에 있는 동료보다 또는 저 멀리 있는 세계 최고의 그룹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도 여러분의 연구를 꾸준히 해나간다면 노력하고 땀 흘린 시간만큼 여러분이 반드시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연구하는 것에 작은 것에도 호기심을 가지고 계속 질문해 보십시오. 더 이상 질문할 것이 없을 정도로 말입니다. 당장 부족한 나의 모습보다는 하루하루 발전해가는 여러분의 모습이 여러분의 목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INSTAR는 연구가 교정 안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지역과 산업 그리고 세계로 확장되는 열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생들이 캠퍼스 밖 연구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 기업과 함께 진행하는 산학 공동 프로젝트나 지자체 공공기관과의 정책 연구, 또 해외 대학이나 연구소와 협력하는 국제 공동 세미나 같은 활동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학생들은 단순히 연구 결과를 내는 것을 넘어 연구가 사회와 산업의 실제 문제 해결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체감하게 됩니다. INSTAR가 지향하는 것은 이러한 현장 기반의 융합 경험을 통해 학생들이 실험실 밖에서도 성장하고 세상과 연결된 연구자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INSTAR에서는 대학원생이 주도하는 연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동료의 연구 주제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때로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함께 고민해 보기를 추천합니다. 이것은 봉사활동과 같은 의미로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지식과 미래 협력의 폭을 넓히라는 의미입니다. 학생 때 또 젊은 날의 여러분의 경험은 앞으로 여러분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동료의 연구에 관심을 가짐으로 여러분의 지식의 폭은 넓어질 것이고, 또한 여러분은 미래에 나의 연구를 도와줄 든든한 동료 연구자를 얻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연구하는 것의 가치를 직접 찾아보고 부여해 보십시오. 남이 부여하는 가치가 아닌 여러분의 내적 동기가 지금 수행하는 연구와 또 열심을 다해 공부하는 학업 성취에 큰 도움이 될 줄로 생각됩니다. 대학원에서의 여러분의 노력과 땀이 앞으로 여러분 앞날에 의미 있는 삶의 자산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인하융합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이민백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